이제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심해졌어요. 그래서 옷 입기가 좀 더 애매한데, 저는 일단 이너는 최소한 간단하게 가고 아우터로 힘주는 걸로 정했는데, 뭐 이너야 간단하게 이렇게 내복 같은 thermal 티 하나를 입든지 아니면 내복 위에 이렇게 크루넥 스웨터를 걸쳐도 좋죠. 또 스웨터를 입어도 되겠죠. 그렇게 정하고 아우터를 좀 탄탄하게 힘을 좀 실어주는 걸로 방향을 잡았어요. 스타일링 할 때. 지난 영상의 아우터 1편에 이어서 오늘은 2편 디트로이트 재킷 그리고 윈드브레이커로 갈 텐데, 제 키는 180에 몸무게 75에서 80, 그리고 허리 사이즈는 30에서 31이니까 제 스펙이랑 비슷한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고요. 모든 아이템 링크는 제가 설명란에 남겨둘 텐데, 혹시나 제가 설명란에 못 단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댓글로. 그러면 부담 가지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릴 수 있으면 알려드릴 테니까요. 첫 번째는 디트로이트 재킷인데 벌써 한 3, 4년 됐죠. 이놈이 왔다 갔다 한 게. 매년 가을 아이템으로 언급되고 있는 놈이지만 올해는 조금 조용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런 타이밍이 더 좋은 게 빈티지 가격이 살짝 떨어질 거라고요. 이럴 때 좋은 가격에 하나 낚는 게 진짜 옷쟁이들이 해야 할 쇼핑법이라고요. 어쨌든 여전히 오스틴 버틀러나 다니엘 시먼 같은 해외 인플루언서들이 이 재킷을 입고 스타일링해서 올리고 있고요. 여전히 뭐 근본 있는 워크웨어 아이템으로 살아 있으니까 아직도 안 가지고 계신 분 고민해 볼 만한 시기인 것 같아요. 저는 기본 베이지 이놈 하나 가지고 있고, 패션 포인트로는 레드도 있는데, 이번 시즌에는 제가 네이비나 아니면은 빈티지 블랙 중에서 하나 더 낚을 생각이에요. 디트로이트 재킷은 미국 워크웨어에서 시작된 아이템이잖아요. 짧은 크롭 기장, 그리고 탄탄한 이 트윌 원단, 움직임이 또 편할 수 있도록 여유롭게 이렇게 만들어진, 구조적으로 만들어진 어깨선, 이 세 가지 덕분에 남성적인 무드가 확 사는 거죠. 새 제품으로 만약 가고 싶다면 다양한 가격대에 좋은 선택지가 많아요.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45만 원 정도, 45만 8천 원인가 그 정도 하고, 저는 이베이에서 샀는데 이베이는 가격대가 정말 다양해서 타이밍만 잘 잡으면 득템할 수 있어서 저는 이베이를 강추하는데, 사실 그 사이즈 때문에 걱정이 많으실 텐데 직접 실착이 가능한 홍대나 도산공원에 있는 옴니피플 헤비 매장, 갤러리 매장에 가서 입어보고 핏감, 컬러감 한번 체크해 보시고 가격 비교해서 이베이에서 구매하시면 된다고요. 그리고 자라에서도 퀼팅 디테일 들어간 거 디트로이트 재킷과 비슷한 블랙 데님 버전이 있고, 요즘 이런 toggle 디테일 달린 놈들도 꽤 많이 보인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toggle 디테일 정말 좋아해서 가죽 재킷, 그리고 뭐 헌팅 재킷, 그리고 French work jacket, 그리고 지금 입고 있는 이놈은 이베이에서 산 코카콜라 회사 work 재킷에 제가 toggle 또 달았거든요. 그래서 조금 contemp하고 업데이트된 look을 만들어 봤는데, 요즘 GQ에서도 언급되고 있는 한국 브랜드 중에 하나인 Frizmworks에서도 또 총 4가지 컬러가 있는데, 저는 mud, green, brown 전부 다 가지고 싶은데 그거야 뭐 제 문제죠. 컬러를 정말 잘 뽑은 것 같아요, 제 눈에는. 이렇게 다양한 가격대, 다양한 브랜드에서 디트로이트 재킷 형태들이 꽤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도 꼭 한번 체크해 보시고, 기억하실 건 클래식 워크웨어에서는 어떻게 입느냐가 정말 중요해요. 뭘 입느냐 보다 어떻게 입느냐, 어떻게 뭐랑 조합을 해서 입느냐가 정말 중요하다고요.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스타일의 신선도가 확 달라져요. 보시다시피 사카이, 칼하트 콜라보, 그리고 미우미우, 인플루언서들 스타일링 한 거 보시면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아실 거예요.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 아무거나 정말 고르셔도 괜찮을 것 같고, fit만 잘 맞으면 10년은 충분히 커버할 수 있을 거라고요. 특히 이런 클래식한 놈들은 군복이나 워크웨어 계열은 second hand도 좋은 답이라고요. 현실적인 가격에 시간이 흐를수록 클래식한 맛이 더 나오는 아이템이니까 결국 디트로이트 재킷은 재킷 하나로 중심 잡는 아우터인 거죠. Fit, 질감, 무게감 이 세 가지가 다 갖춰져 있어서 가을 시즌 시작할 때 제일 먼저 손이 가는 놈 중에 하나라고요. 이제 마지막은 윈드브레이커입니다. 요즘 다시 조용히 올라오고 있는 아이템이라고 저는 생각들고요. 조심스럽게 말하고 싶은데 앞에서 본 워크웨어의 본질인 기능성의 남성복 흐름이 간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 노스페이스 마운틴 재킷 역시 기능성과 스타일을 다 둘 다 잡는 놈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추천드리는 건데, 요즘은 단순히 아웃도어 브랜드를 입는 게 아니라 클래식 남성복과 기능복의 경계를 그냥 부셔버리는 mix match look이 전 새로운 방향으로 보이거든요. 왜냐하면 최근 공개된 2025 FW 에이미 레온도르와 노스페이스 콜라보한 look을 보시면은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보시다시피 아웃도어 재킷인데 안에는 이렇게 셔츠와 타이를 제가 메고, 모자도 고어텍스예요. 그리고 바지 뒤에 고어텍스 보이시죠? 이렇게 다 기능적인 원단인데 실루엣은 보시면은 약간 수트처럼 핏을 아주 정fit으로 맞게 구조적으로 연출을 했어요. 이건 아웃도어 감성이 아니라 제 눈에는 현대적인 남성복으로 진화된 실용적인 룩으로 보여지거든요. 저는 바로 이런 스타일을 여러분들한테 추천해 드리고 싶고, 또 아웃도어의 기능성 때문에 눈, 비, 바람 불 때 완전 생존템이잖아요. 이런 mix match look으로 crop fit이 난무하는 지금 오히려 이렇게 클래식 미드 기장인 놈으로 얇고 가벼우면서도 고어텍스라는 단단한 소재 안에 깔끔하게 정리된 이런 타이 룩을 해서 밸런스를 잡으면은 존재감이 확실하다는 거죠. 거기다가 제가 이놈을 추천하는 이유는 로고가 슬리브 여기 있어요. 있어서 더 매력적인 거고, 이놈만큼은 대체 불가라고 생각해서 노스페이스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게 지퍼가 뒤태를 보시면은 하나 더 있거든요. 이렇게 안에 플리스 이너를 따로 팔아요. 그걸 붙이면은 안에 엄청 따뜻해진다고요. 그래서 따로 사는 플리스는 가디건처럼 막 입을 수 있는 플리스고요. 또 마운틴 재킷의 이너로도 쓸 수 있으니까 3 in 1 그런 셈이죠. 이렇게 지퍼로 세 가지 놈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플리스 재킷을 사는 것도 저는 강추하고요. 붙여서 입으면 정말 웬만한 추위는 끄떡 없다고요. 제가 가장 하고 싶은 포인트는 패딩 또 사지 말고 오히려 이걸 사시면 더 실용적일 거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패딩이 만약에 있으면. 이번엔 이놈으로 가시는 거 강추드린다고요. 왜냐고요? 보다시피 이게 2020년에 이놈 제가 추천해서 올해도 지금 입으니까 거의 뭐 저는 이미 5년을 뽑았죠. 이건 정말 10년은 간다고요. 고어텍스 코팅만 안 벗겨지면. 방금 보여드린 에이미 레옹도르는 트렌디하게 크롭으로 갖고, 전 원래 가지고 있던 놈인데다가 이번에 이렇게 걸쇠를 걸면서 업데이트 시켰는데 스타일링 하는데 도움이 되죠. 아무래도 걸쇠가 있으니까. 다 잠그면 이런 느낌. 거기에 장갑까지. 그리고 허시아 캐나다 브랜드인데 이것도 방수 가방이거든요. 꽤 오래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겨울에 완벽한 중무장이죠. 쿨하잖아요. 이렇게 또 쿨하게 A shape으로도 뽑을 수 있죠. 정말 실용적이고 미드 기장이에요. 정말 바람막이로 최고죠. 지금 딱 이 시기에는 이너로 플리스가 필요 없다고요. 이렇게 하면 뭐 비 올 때 어디든지 다 좋죠.
이렇게 보여주면 에이미 레온도르는 trendy하게 crop fit으로 갔고, 전 원래 있던 놈에다가 이렇게 걸쇠를 달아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스타일을 full로 잠궈도 또 full로 잠근 맛이 나오고 이 걸쇠 디테일 때문에 또 업데이트된 느낌이 난다고요. 그래서 이 느낌을 살려서 contemp한 감성과 아웃도어 기능복의 밸런스를 가장 신선하게 표현하고 싶었던 게 제 목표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 재킷 실루엣은 살짝 여유 있는 semi loose fit으로 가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요. 바지도 semi wide fit의 하이킹 부츠로 가는 거 좋게 보여서 그런 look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해요. 결국 윈드브레이커 마운트 재킷은 도시형 생존템이자 재해석한 클래식 look이라고 생각을 해요. 디트로이트 재킷, 초어 재킷이 근본이라면은 이 1994 마운틴 재킷은 요즘 근대사의 근본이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면 현대사의 한 획을 그은 재킷이거든요. 1994 마운틴 재킷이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는, 그리고 또 왜 또 이 모델이 유명하냐면은 90년대 street 감성과 고어텍스 그리고 수프림이 콜라보 하면서 이 세 단어, 90년대 street 감성 그리고 고어텍스, 수프림, 이 세 단어로 끝나는 모델인데다가 가볍죠. 그리고 또 단단하죠. 아웃도어지만 블랙이라서 formal한 look도 가지고 있어서 클래식과 아웃도어 기능성을 가진 look의 라인을 정말 왔다 갔다 아슬아슬하게 외줄타기 하는 그런 멋을 보여주는 놈이라서 전 그래서 또 추천드리는 거예요. 아셨죠? 자, 이렇게 오늘 가을 실전 아우터 디트로이트 재킷 그리고 윈드브레이커까지 정리해봤는데, 오늘도 영상 괜찮았으면 어떻게 되죠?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나 오늘도 peace out!